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상 발빠르게 각 지역의 소식을 전하는 지자체 뉴스입니다. 감기 걸리기 쉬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성동구 사근동 나눔이웃 동아리 다옴에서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지난 20일 저소득 소외계층을 위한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기 행사를 통해 훈훈한 정을 나눴습니다. 나눔이웃 동아리 다옴 회원은 전문 강사의 지도 아래 회원들과 대상 자녀 어린이들이 모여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어 저소득층 이웃들이 소외되지 않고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는 훈훈한 나눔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성동구는 지난 15일 대한노인회 성동구 지회와 해피에이징은 경로당 어르신 낙상 예방 지원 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해피에이징은 어르신 낙상 예방 안정용품 개발과 낙상 예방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성동구가 지난 11월에 개최한 서울숲 청년 소셜벤처기업 엑스포에 참여해 인연을 맺었습니다. 영등포구에서는 선유 마을문화축제 추진단 주관으로 지난 1일 선유도 공원 해맞이를 참여하는 주민들을 위해 지원에 나섰습니다. 추진단은 양평 이동 마을축제를 주관하는 민간단체로 2018 무술년 황금개띠해를 맞이해 주민들이 즐겁고 안전하게 새해 맞이를 할 수 있도록 질서 유지와 편의를 제공했습니다. 영등포구 보건소는 12월 28일부터 신영초등학교 주변 통학로를 금연거리로 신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영등포구는 금연거리 지정을 통해 흡연 유해 환경으로부터 청소년들의 건강을 보호하고 학생들의 자발적 참여를 통한 금연 문화를 확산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인천을 선도하는 지속가능발전 11번가 사업이 국토교통부에서 시행한 2017년 도시재생 뉴딜 사업 중심시가 지형에 부평이 인천에서 유일하게 최종 선정됐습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새 정부의 100대 국정과제 중 하나로 국토교통부에서 시행하는 국비 지원 사업입니다. 쇠퇴한 도시를 단순한 주거정비 사업이 아닌 도시 재활성화를 통해 경쟁력을 높이자는 도시혁신 프로그램입니다.
부평구가 공모에 뽑힌 중심 시가지형 사업은 주민 참여로 이루어지는 중심 상권 회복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집계시설 조성을 통한 도심의 중심 기능 회복, 문화, 예술, 역사 자산을 연계 활용한 지역 활성화 등이 주 내용입니다. 인천을 선도하는 지속가능 부평 11번가 사업은 유엔 지속가능발전의제 11번 목표인 포용적이고 안전하며 회복력 있고 지속가능한 도시와 정주지 조성을 지향하는 부평구의 정책적 방향을 대표합니다. 대상지는 부평 미군부대 오수 정화조 부지와 굴포천 복원구간 주변 지역 및 갈산동 먹거리타운 등 약 22만 6,795제곱미터입니다. 부평구는 앞으로 이 지역의 일자리 창출, 지역 상권 활성화, 지역 상권 확산, 보행 환경 개선 등 4개 분야에서 혁신부평 허브 조성, 문화굴포 축제 활성화, 재생부평 현장 지원센터 운영 등 11개 사업을 벌여 경제 생태 문화의 복합적 재생을 통한 지속가능한 부평의 경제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세부적으로 5년간 도시재생 뉴딜 사업비 856억과 중앙부처 연계사업 720억 등 1,576억 원이 투입됩니다. 한편 부평구 도시재생 뉴딜 사업계획은 서면 심사와 현장 실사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양시는 지난 26일 겨울철 화재 및 재난사고를 예방하고 대비하기 위해 유해기관과 합동으로 겨울철 안전관리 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겨울철 화재 예방, AI 방역, 감염병 관리 대책 등 겨울철 안전관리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 사전 점검과 개선 사항 등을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안양시는 지난 26일 시청 접견실에서 경기신용보증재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좋은 아이디어와 기술은 있지만 경험과 자금이 부족한 청년 창업자의 성공적 창업을 돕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안양시는 경기신용보증재단에 2억 원을 특별 출연하고 경기신용보증재단은 20억 원 규모로 자금 조성을 위한 특례 보증을 지원합니다. 안양시는 유동인구가 많은 버스 정류장 4개소에 추위 쉼터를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추위 쉼터는 이용자들이 대기하면서 외부를 볼 수 있도록 투명 비닐과 눈에 잘 띄도록 천장을 노란색으로 만들었으며 내면이 막혀 있어 바람을 효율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횡성 인재육성장학회 임시이사회가 지난 12월 26일 횡성군청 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횡성인재육성장학회 이사 및 감사 등이 참여한 임시이사회의가 횡성군청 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2018년 장학금 지급계획 및 장학기금 모금계획 등에 대한 토의가 진행됐는데요. 2012년 2월 설립 이후 지역 인재육성의 밑거름이 되고 있는 횡성인재육성장학회는 성적 우수 및 예능체육, 희망, SOS 희망, 글로벌 인재육성 등 5개 부문에 대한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2012년부터 올해까지 총 1,243명의 학생들에게 13억 원가량의 장학금이 지급됐습니다.
횡성군 새마을회는 지난 26일 횡성실내체육관에서 2017 횡성군 새마을운동 평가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횡성군 각급 기관단체장과 새마을 지도자 등 400여 명이 참석한 새마을 운동평가대회는 한 해 동안 지역의 새마을 활동을 평가하고 시상하는 자리인데요. 이날 평가대회에서는 박진우 둔내면 협의회장, 원선자 갑천면 부녀회장, 장광숙 공근면 문고회장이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을, 박원서 청일면 협의회장이 도지사 표창을 수상하는 등 총 31명이 개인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또한 우수단체 시상에서는 둔내면 새마을회가 최우수상을 수상했으며 우수상은 우천면과 갑천면 새마을회 등 16개 단체에 돌아갔습니다. 횡성군 새마을회는 이번 평가대회를 계기로 지역발전 및 2018 평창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해 전 새마을 지도자의 역량을 한데 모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다시 강추위가 찾아왔지만 오히려 활기 넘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겨울축제장인데요. 본격적으로 막을 올린 평창 송어축제는 겨울을 기다려온 많은 관광객들이 몰렸습니다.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소리와 함께 반소매 반바지 차림의 사람들이 일제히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생각보다 차가운 물 온도에 놀라는 것도 잠시, 재빨리 헤엄쳐 도망가는 송어를 잡기 위해 물속을 헤치며 뛰어다니다 보면 추위는 눈 녹듯 사라지는데요. 영하 10도를 밑도는 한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꽁꽁 언 얼음판 위로는 전국에서 강태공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남녀노소 낚싯대를 연신 움직이며 물고기가 잡히길 기다리자 곳곳에서 어른 팔뚝만한 송어를 잡아올리며 환호성이 터집니다.
평창 올림픽이 열린다는 뜻깊은 요 장소에 와가지고 요 또 송어 축제에 또 참가하게 돼서 또 고기도 잡고, 예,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많이 추웠는데 이 고기 한 마리 잡음으로 해서 딱 다 가셔버렸습니다.
2시간 앉았댔는데 한 5마리 잡았어요. 추우니까 단단히 입고 왔죠.
차가운 겨울은 옷깃을 여미게 만들고 저절로 춥다는 소리가 나오게 하지만 겨울이라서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가득합니다. 강원도의 신나는 겨울 축제들이 본격적으로 개막한 가운데 올해로 11회째를 맞는 평창 송어축제는 송어 맨손잡기와 얼음낚시, 텐트낚시 외에도 눈썰매와 스노우 래프팅 등 송어와 눈을 소재로 한 다양한 체험 행사로 꾸며졌습니다. 3대 겨울축제로 손꼽히는 평창 송어축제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세계적인 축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선정한 2018 문화관광축제 육성축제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올해는 그 축제 전문 박사님하고 기획하고 계획하고 동계올림픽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세계적인 축제로 거듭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축제 기간 동안 동계올림픽이 열려 관심이 뜨겁습니다. 평창 윈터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송어축제에 이어 열릴 대관령 눈꽃축제에서는 다양한 눈 조각도 구경하고 올림픽 설상 종목을 직접 체험할 수 있게 꾸며질 예정인데요. 올림픽 붐 조성을 위해 한층 업그레이드된 송어축제는 이미 세계인의 축제로 발돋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It's no snow, it's not cold like that. It's at the moment now it's Christmas, it's 34 degrees, 36, it's summer. And that's the first time that I see ice fishing. I only saw that on TV. On TV, ice fishing is cool, but seeing really in real life is more exciting.
올림픽 붐 조성을 위해서 저희들도 이제 그 전에 보면은 한 40에서 45일 그 정도 했었는데 올해는 동계올림픽과 함께 가려고 66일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그 볼거리나 이벤트거리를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한파에 40cm 두께로 얼어붙은 얼음 위로 얼음 왕국이 펼쳐진 축제장에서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얼굴 가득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서울에서는 이렇게 얼음 낚시가 없는데 평창에서 얼음 낚시를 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춥고 배고프지만 그런 거 참아가면서 물고기를 얻거나 잡는다는 게 정말 어떤 면으로 행복하면서 잡지 못하면 슬프면서도 이게 좋은 추억과 경험으로 남아. 예, 저도 다음에 또 꼭 오고 싶습니다.
강원도 일대 최강 한파가 몰아친 이번 겨울 송어 축제장의 얼음은 관광객들을 맞이하기 위해 두껍고 안전하게 얼어붙었습니다. 이 다가오는 2월 25일까지 두 달여간 이어지는 축제에서 짜릿한 얼음 낚시도 즐기고 박진감 넘치는 동계 올림픽 스포츠 경기까지 관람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해프치획 윤지연입니다.
평창 효석문화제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선정하는 2018년 문화관광축제에서 최우수 축제로 선정됐습니다.
1999년 주민들이 직접 메밀꽃을 심는 축제로 시작해 문화축제로 발돋움한 평창 효석문화제는 2014년부터 4년 연속 문화체육관광부 우수축제로 선정되었고 2018년 20회를 맞아 최우수축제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평창군 대표 관광지이자 메밀산업의 본고장이 된 봉평면은 이번 최우수 축제 선정에 따른 국비 지원 상승으로 축제의 내실을 기하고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전망입니다.
삼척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에서는 2017년 하반기 직업교육훈련 2개 과정을 지난 12월 13일 수료식을 끝으로 마무리하고 대다수의 수료생들이 자격증 취득에 성공했습니다. 전문 교육을 통해 현장에 즉시 투입 가능한 능력을 갖추게 함으로써 취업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실시했습니다. 영월군은 지난 12월 18일 2017년 영월군 드림스타트 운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본회의는 아동 전문가, 협력기관장 포함 총 9명으로 구성돼 있으며 2017년 드림스타트 사업보고 및 2018년 사업 추진에 대한 자문과 지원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공주시가 무술년 황금개의 해를 맞아 1일 오전 7시부터 금강 신관공원 일원에서 시민의 화합과 안녕을 기원하는 2018 신년 해맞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공주시 시장, 기관단체장, 시민은 물론 행사장을 찾은 관광객 등 2천여 명의 인파가 모인 가운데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공주시가 지난 12월 28일 공주 산성시장 일원에서 소방통로 확보 훈련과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화재, 구조, 구급 발생 시 소방차의 신속한 현장 도착을 위해 긴급 차량에 대한 양보와 소방 출동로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공주시가 2017년 시정 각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주시에 따르면 민선 6기 4년차를 맞아 문화관광, 도시기반 구축, 지역경제, 교육복지 등 각 분야에서 시민과 함께 좋은 성과를 이뤄냈다고 평가했습니다. 대전 동구는 새해 첫날 대전에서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르는 식장산 해맞이 광장에서 2018 식장산 해맞이 희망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식장산 해맞이 행사는 지난 2000년을 시작으로 19번째를 맞는 지역 대표 해맞이 행사로 온 가족이 일출과 함께 새해 소망을 기원하는 뜻깊은 축제로 명성이 높습니다.
대전 동구 가양 이동에서는 22일 동단위로서는 비교적 큰 규모의 행사가 성황리에 치러져 관심이 쏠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300여 명의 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난타교실 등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11개를 대상으로 대전보건대학교 대강당에서 발표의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대전 동구는 어린이와 노인 등 교통약자가 안심하고 활동할 수 있는 안전 보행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어린이, 노인 보호구역 개선 사업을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보호구역 노면 표시와 도로 상태, 보호구역 표지판 및 과속방지턱 설치 등 보호구역의 전반적인 정비가 이뤄져 차량 감속을 유도해 사고율을 크게 감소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민 보호를 위해 설치한 방범용 CCTV가 범죄 예방 개선 등 사건 사고 해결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동시는 지난 2011년부터 방범용 CCTV 설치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빅데이터 분석에 따라 최우선 지역 27개소에 CCTV 110대를 설치했으며 영상정보통합센터에서 실시간으로 관제하며 각종 범죄와 사건, 사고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안동시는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지역의 범죄 발생 지수와 유동인구 지수 등 지역 특성 데이터를 기반으로 CCTV를 추가 설치해 범죄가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을 줄여나갈 방침입니다.
욕지면사무소에서는 연말연시를 맞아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는 기관, 단체로부터 훈훈한 온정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욕지면장은 다른 해보다 유난히 추운 올해 겨울, 지역 내 소외계층에게 행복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애써주시는 분들이 있어 불우이웃이 따뜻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다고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통영시는 지난 12월 27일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및 관계 공무원 등 120여 명이 모여 복지 사각지대 해소와 지역 복지 발전을 위한 통영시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유수상 강사를 초빙해 행복한 복지의 시작, 마을이 중심이다라는 주제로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역할을 정립하고 읍면동 협의체 위원 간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통영시 보건소에서 시행한 2017년 하반기 건강심리걷기 프로그램 참여자들은 지난 27일 지역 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해달라며 백미 16포를 통영시 보건소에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백미는 건강심리걷기 참여자가 4km씩 걸을 때마다 100원씩 적립된 것으로 마련됐으며 참여자들도 백미 10포를 기부하는 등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됐습니다.
울산 울주군은 연말을 맞아 주위의 어려운 이웃을 위한 성금 전달이 이어지고 있다는 훈훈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기성산업개발이 500만 원을, 대한전문건설협회 울산광역시회가 성금 200만 원을 각각 전달했습니다. 이번 성금은 의료비, 생계비 등 긴급한 상황에 도움이 되는 저소득 세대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울산 울주군은 22일 울주군 군청에서 언양읍성과 서생포왜성의 디지털 콘텐츠 증강현실 프로그램 제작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울주군의 대표 성곽인 언양읍성과 서생포 왜성의 복원된 모습을 가상현실로 재현해 관람객들에게 흥미를 유발시키고 문화재별로 다양하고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해 문화적 가치를 재조명하고자 실시됐습니다. 대구 서구청은 지난 27일 서구 비산일동 주민센터에서 약 100명 주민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생활 민방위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서부소방서 관계자에 의한 화재 대피 요령, 소화기 사용법, 심폐소생술 등 실습 위주의 교육에 이어 대구광역시 서구 통합정신 치매센터의 치매 예방요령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대구광역시 남구청은 노후되고 어두컴컴한 충혼탑 지하보도를 2012년 남구청에서 발간한 산 대왕을 품다라는 책을 모티브로 앞산여행 왕건 이야기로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관계 전문가를 통해 왕건의 역사적 사실에 스토리텔링 및 미술작품을 완성하고 지하 보도 내부에 16점의 왕건 미술작품 전시 및 왕건 포토존, 전시 조명 등으로 어두웠던 지하 보도를 밝고 안전하게 개선했습니다. 전남 나주시가 기업 만족도가 높은 자치단체로 선정됐습니다. 나주시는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2017년 기업 체감도 평가에서 전국 3위를 차지하며 최우수인 S등급을 획득하는 쾌거를 달성했다고 지난 12월 29일 밝혔습니다. 나주시는 지난 12월 21일 6차 산업농업인교육관 준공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교육관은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가공식품 생산기술 습득을 비롯해 농산물 가공 과정의 표준화, 품질 균일화 등 가공식품 품질 향상을 위한 심도 있는 기술교육의 요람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광주광역시가 역점 사업으로 추진 중인 친환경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 조성 사업의 부품기업 기술개발 과제가 내년 초부터 본격 추진됩니다. 광주시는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이 주관한 신규 기술개발 과제 전국 공모에서 최종 선정된 18개의 컨소시엄 중 광주기업이 주관하는 16개 컨소시엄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항상 유익한 소식만을 전하는 지자체 뉴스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